수도권 쓰레기의 도내 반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경기 화성시는 올해 18,000톤의 생활 폐기물을 청주 민간 소각 업체와 위탁 처리 계약을 맺었는데요. 수도권의 생활 폐기물 반출 현장을 전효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수십 대 트럭들이 모여듭니다. 경기도 화성에서 생활 쓰레기를 수거한 차량과 이걸 가져나가려는 민간 위탁 차량들입니다. 100km 떨어진 청주, 70km 떨어진 충남 천안 등지에서 왔습니다.
저희 강동 쪽이랑 여기 화성 들어와요. 올해 처음 시작했어요.
화성시의 생활 폐기물이 모인 적환장입니다. 일반 종량제 봉투는 물론 소파나 매트리스와 같은 폐기물까지 쓰레기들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올 거리의 종량제 봉투를 뜯어보니 음식물을 비롯해 들어가선 안 될 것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폐전지나 배터리, 화학용품까지 봉투 안으로 들어가면 찾아내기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순수 생활 쓰레기가 아닌 것들이 소각되면 당연히 더 해롭습니다.
난연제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과불화합물 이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종류의 휘발성 유기화합물질들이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이 모든 게 민간 처리 위탁 차량에 실립니다. 끝까지 차올랐지만 꾹꾹 눌러 하나라도 더 채웁니다. 10톤을 실은 한 차량은 청주 민간 소각장으로 100km를 달려갑니다.
매일 오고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요. 한 대 들어올 때, 뭐 세 대 들어올 때도 있고, 일곱 대 들어올 때도 있고.
지난 16일부터 경기도 화성에서 이렇게 청주로 가져오는 생활 쓰레기는 하루 평균 57톤, 연간 18,000톤에 달합니다. 하루 전체 315톤인 화성시 전체 배출량의 5분의 1이 청주에서 처리되는 겁니다.
시가 우리 시가 100만이 넘었어요, 인구가. 그러니까 역량이 모자라서 거기에서 못 채우는 부분만 여기 좀 들어오는 거고.
인천 강화군도 지난 26일부터 연간 3,200톤을 청주로 반출하기 시작했고 서울 중구와 경기 고양시는 음성군의 새 재활용업체에 한 달 동안 각각 156톤, 2,200톤을 반출했습니다. 서울 강남구, 경기 광명시와 양평군도 올해 5,660톤을 충북에 반출할 예정입니다. 수도권의 깨끗한 일상 뒤에는 매일 처리되어야 할 쓰레기가 있습니다. 그 부담이 다른 지역으로 향하는 구조가 과연 지속 가능할지 이제는 따져봐야 할 때입니다. MBC 뉴스 전유정입니다.